지금부터 2006년 제5회 울진송이축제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의장 경례! 바로 다음은 본 행사를 주관하신 이상균 울진군 산림조합장으로부터 제5회 울진송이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개막 선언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개막을 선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5회 울진송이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다음은 본 행사를 주최하신 김용수 울진군수님께서 개회사를 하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울진 송이는 동해바다의 해풍에 태백산맥에 맞부딪히는 청정지역의 울창한 울진 건강 소나무 숲에서 소나무 정기를 흠뻑 마시고 자라서 타 지역 송이보다 표피가 두껍고 단단해서 신선도가 오래 유지되고 향이 진하여 그 맛이 송이 중에 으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고장을 찾아주신 관광객과 자리를 함께한 모든 분들의 울진 송이의 진가를 마음껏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군민은 2005년 울진 세계 친환경 농업엑스포와 제1회 전국 해양 스포츠 대전의 성공적인 개최로 무한한 저력과 가능성을 국내외에 보여주었고, 로하스 농업특구 지정, 울진사랑 상품권 발행, 친환경 로하스 쇼핑몰 개설, 친환경 농수산물 주말 장터 운영 등을 통해서 친환경 고장의 이미지를 지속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군은 관광정책의 타 지역 자치단체가 모방하지 못할 만큼 대규모 사업을 계획해서 국제적인 명소로 만들기 위해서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금 등의 효율적 활용 방안을 마련해서 1,000억 원 이상의 대규모 사업에 집중 투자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당부를 드립니다. 아무쪼록 이번 제30회 석류문화제와 제5회 울진 송이축제가 3일간의 짧은 기간이지만 인간과 자연이 함께하고 문화와 환경이 상생하는 웰빙의 축제인 만큼 군민과 관광객이 함께 즐거움을 나누고 일상생활 속의 활력소가 되는 가장 알찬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모두가 적극 참여하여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면서 끝으로 행사 준비에 많은 노력과 정성을 다해주신 각종 기관, 단체 임직원, 관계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여름 땀 흘린 보람의 알찬 결실로 맺어지는 풍요로운 이 가득한 가을의 정취 속에 울진 송이의 참맛과 친환경의 고장 울진을 여러분 가슴 속에 오래도록 간직하고 싶은 좋은 추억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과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울진군 의회 사영호 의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웰빙을 뛰어넘어 로하스로 달리고 있는 고장인 이곳 울진 엑스포공원에서 제30회 석류문화제와 제5회 송이축제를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따뜻한 가슴으로 고향을 찾아주신 출향인사 여러분과 관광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우리 울진군은 지난해 여름 바로 이곳에서 2005 울진 세계 친환경농 엑스포를 성공적으로 개최함으로써 중앙정부로부터 6월 20일 울진군 전역을 로하스 농업특구로 지정하여 명실상부한 친환경의 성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마당 축제기간 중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하여 우리 울진의 전통문화와 울진 송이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는 소중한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관광객 출향인 여러분께서는 아름다운 울진에서 즐겁고 소중한 추억을 많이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행사가 모든 국민이 화합하는 한마당 축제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바쁜 국정에도 불구하시고 참석해 주신 한나라당 경북도당 위원장님이신 김광원 국회의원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대만 천수이벤 총통 취임식에 축하사절로 국회 대표에서 갔더니 이 음식 엑스포를 하는 데 갔어요. 그런데 그때 소개하는 얘기 이렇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 뭐냐? 여러분, 다리 4개 있는 음식을 대접하는 게 참 잘 대접한답니다. 맛있다고요. 다리 4개. 소, 말, 돼지, 염소. 그보다 더 맛있는 게 뭐냐면 다리 3개랍니다. 근데 다리 3개가 뭔지 나도 잘 모르겠어요. 중국에 그렇게 있는지. 그보다 더 맛있는 게 뭐냐 그랬더니 다리 2개랍니다. 그건 닭, 오리, 이런 새, 가금류죠. 그보다가 가장 맛있는 음식이 뭐냐. 다리 하나 있는 거랍니다. 학생들 다리 하나 있는 게 뭔지 알겠어요? 가르쳐 드릴까요? 버섯입니다. 그 중에 가장 맛있는 게 송이버섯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그보다 더 가장 맛있는 음식이 뭐냐 그랬더니 다리 없는 거랍니다. 다리 없는 게 뭔지 아시겠습니까? 물고기예요, 물고기. 근데 여러분, 울진이 다리 하나 있는 송이버섯도 나고 바다 넓은 데서 물고기도 나니 이 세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 아까 로아성이 웰빙이니 군수님도 의장님도 얘기하는 가장 좋은 곳, 그곳이 울진이라는 얘기입니다. 물고기도 나고 버섯도 나고. 소나무라는 게 말이죠. 이게 참 대단한 나무입니다, 여러분. 민족과 함께 외로움과 슬픔과 기쁨을 같이 했던 소나무인데, 제가 가끔 그 얘기를 합니다. 소나무, 소나무야, 소나무야.
제가 국회 국정감사 때 그 얘기를 했습니다. 산림청에 가서 사람이 몇 년 사느냐? 대충 한 100년 삽니다. 그래서 인수천년이라고 합니다. 사람 100년 사는데 소나무는 몇 년 사느냐 하면 한 1000년을 산다고요. 그럼 송수천년. 그런데 학은 몇 년 사느냐 하면은 학은 말로 만년을 산다고 합니다. 여러분, 100년 사는 사람이 1000년 사는 소나무를 심어놓고 만년을 사는 학을 불러들여서 세월을 경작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사람의 삶입니다. 여러분, 울진이 송이도 나고 소나무도 많고 바다 넓은 창해가 있는 땅, 거기에 송이가 나면 그 땅이 왜 이 땅입니다. 가장 살기 좋은 땅이에요. 그곳에 태어난 우리 가장 좋은 울진인이 될 수는 없습니까? 우리의 미래를 우리들이 함께 손을 모아서 우리의 꿈을 소중하게 갖고 가는 땅, 그 땅을 여러분이나 우리 같이 만들어 갔으면 합니다. 며칠 있으면 이제 추석 한가위가 다가옵니다. 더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보름달로 갑니다. 넉넉한 마음으로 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 서로 나누면서 슬픔은 나눠주면은 적게 되잖아요. 기쁨은 함께하면 얼마나 커집니까? 한 세월 그렇게 100년 사는 우리들이 1000년 사는 소나무 심어서 만년 사는 학을 불러들이는 그 멋진 삶, 오늘 송이축제처럼 송이의 향과 맛있는 넉넉한 삶, 그 삶을 살아가는 하기 위한 오늘 밤 약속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외에도 본 행사를 위해 축사를 하실 분이 많이 계시지만 시간 관계상 줄이겠사오니 이 점 널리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타악 공연팀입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나라 최고의 타악 공연팀입니다. 열정적인 무대 연출과 웅장한 한국 북의 세계를 보여준 세울 전통타악 공연팀 여러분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